바빠 중학연산 도형에서 2차 방정식의 활용하기를 공부하겠습니다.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늘리거나 줄이는 문제. 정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3cm 늘리고요. 세로의 길이는 1cm만큼 줄였더니 새로 생긴 직사각형의 넓이가 21제곱센티가 되었대요. 이때 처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해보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두어야겠죠? 그림에서도 x라고 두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새로 생긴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x 플러스 3이 되겠죠? 그리고 새로 생긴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는 x 마이너스 1입니다. 따라서 x 플러스 3 곱하기 x 마이너스 1은 21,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4 이퀄 0이 되어 이것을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4 곱하기 x 플러스 6 이퀄 0이 되니까 x는 4 또는 마이너스 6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x는 변의 길이이니까 0보다 커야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6은 될 수 없고 4가 되는 겁니다. 상자 만들기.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의 네 귀퉁이에서 한 변의 길이가 2cm인 정사각형을 잘라낸대요. 이렇게 잘라낸다는 거예요. 여기를 잘라내고요. 그런 다음 윗면이 없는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만들었대요. 어떻게 만드냐면요. 이 캐릭터가 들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 높이는요. 이게 2cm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직육면체의 부피가 48세제곱센티가 되었대요. 처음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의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2cm 더 길 때 가로의 길이를 구해보자, 이런 문제가 있네요. 그럼 가로의 길이를 x라고 두어야겠죠? 그런데 가로가 세로보다 2cm 더 길다고 했잖아요. 그러므로 세로의 길이는 x-2가 되는 겁니다. 여기가 x고요. 여기가 x-2인 거예요. 그러면 이 직육면체의 밑면의 가로의 길이는요. x에서 두 귀퉁이에 있는 2cm씩을 잘라냈으니까 x-4가 되죠. 세로는 x-2에서 2cm씩을 또 잘라내니까 x-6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 직육면체의 부피는 x-4 곱하기 x-6 곱하기 높이 2로 구할 수가 있고 equal 48 이렇게 식을 놓으면 되겠습니다. 이 식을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10x equal 0이고 인수분해 했더니 x 곱하기 x-10 equal 0이 되었습니다. X equal 0 또는 x equal 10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x가 길이니까요. 0보다 커야 되잖아요. 따라서 x는 10이 되는 겁니다. 도로의 폭에 대한 문제. 오른쪽 그림과 같이요. 가로의 길이가 a미터이고 세로의 길이가 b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땅이 있을 때요. x미터인 도로를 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땅의 넓이는 얼마일까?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때는요. 도로를 오려내고 나머지 땅들을 붙였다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워요. 그러면 가로의 길이가 a-x미터이고 세로의 길이가 b-x미터이니까 땅의 넓이는 a-x 곱하기 b-x 제곱미터가 되는 겁니다. 꿀팁을 보겠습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요. 도로의 폭에 대한 문제는요. 길의 모양에 상관이 없어요. 가로의 길이는 무조건 a-x, 세로의 길이는 b-x이므로요. 색칠한 부분의 땅의 넓이는 같아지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